얘네 각 보고 있, 각, 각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엘터 끼고서 법,
아이씨. 아, 지금 엘터 켜놨네.
그냥 죽이셈.
에, 엘터 끼고서 범위 폭발로 막.
근데 이거 잡는데 그 뭐야 시간이 좀 걸려요. 바로 못 잡아요.
가운데 있어요?
네.
볼게요.
아, 여기 키 안 돼요.
어, 티아마트.
아, 엘터 꺼, 씨. 엘터 꺼요? 켜졌네요.
저걸.
얘, 얘네 왠지 그냥 어글자들 때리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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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Heal.
아,
어글자들 때릴 것 같은데.
힐이 안 들어왔어.
어글자들 있는 위치.
일단은 어, 소가 탱하는 게 낫죠, 지금.
와, 간소화를 안 해도 렉이 없네.
그 엘터 끄라는 게 그거예요.
그러니까 파티원이 누가 켜져 있으면은 자동으로 사제들이 힐 주다가 딱 그 넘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.
딸피 때 칼 접고 매크로 눌러야 돼요.
네.
위치가 랜덤이어가지고 그래.
네, 그 자리 잡고 그냥
치유님 하, 해놓으셨죠, 매크로?
무조건 방클이다.
아, 근데 상자에 눌러도 무거지대들 때릴 것 같은데.
일단 그래도 해봐야지.
무법지대. <laughs> 아, 미안 이러는데.
아, 니네도 레이드는 해야 되니까.
<laughs> 영, 영혼의 것만 죽인 자.
이거 상자는 뜨는 거 랜덤이에요.
랜덤 이 주변에.
아, 상자 끼는 거 랜덤인데 이제 다섯 개밖에 안 떠요.
퍼져 있어요. 좀 이따.
벌써 반피네. 잡히긴 잡히네요.
그래도 스킬은 안 쓰네.
아예 안 쓰니까.
약하네. 썼으면 이거 사람들 다 나가 떨어진다.
아 그 바다 챙기고 하는 거.
여기서 그거 해야죠. 헤라, 어, 많이 들었어요. 백효가 행정, 행정가야 칠백 개? 이제 딸피다.
이제 준비.
잘 잡습니다, 나는. 내, 내 앞에 바로 떠가지고 나 먹었어.
아 상자 아.
이거
나이스.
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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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무조건 내가 먹었다, 이거.
누르고 있어야 돼.
어, 내 앞에 바로 떠가지고 나 매크로 누르자마자 앉았음.
아, 저쪽에 뜨네, 뒤쪽.
무조건 먹었다.
오케이, 내 거.
나이스!
나이스. 오 평정의 전투망치.
평정.
저, 저 먹었습니다.
어 어 아 구십팔 컷이 나왔어.
저도.
아.
과연. 마석 선택.
어 마스
팔십삼?
아 사십구. 광고.
스티 안 뜨나? 이때 비오지 떠야 되는데.
브레이크 마석 아 마석.
그 스티, 스티는 안 떴죠?
안 떴어.
떴어요.
아, 까비.
아 뭐야 이번에 지팡이야? 어?
이십팔.
이거 비싸게 팔릴 거잖아요. 마증 지팡이라.
어, 도전권.
어 어 이거 상자 어떻게 어떻게 루트해야 돼?
상자 그럼 우리 두 개 먹은 거죠?
예, 저랑 채연님.
다섯 개 중에. 오.
나이스. 그 도전관을 어디다
굿.
얘도 아마 나올 듯?
네 개 중에 두 개를 우리가 먹은 거야?
네.
<laughs> 지렸다. 근데 아, 아깝네. 저게 안 나와서.
이게 이거 티아마트 개인 루 개인 룻인가?
이때 비오딘 나와서 했는데.
아 아 상자 개인 룻.
자, 그 다음 스케줄.
그 아까 중앙캐 마저 하러?
그다음 스케줄.
어포 얼마 먹었지?
어 그러게요. 얼마 나왔죠? 취급형 됐던데.
만 이천.
만 이천팔백오십육.
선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
일단 파티로 열심히 때려가지고.
고생하십니다.
이거 아마 루 될 거예요. 티아마트. 개인 루 될 거예요.
아!
그니까 그 그 안 떠 있어요.
너무 아팠는데.
어?
아 아니에요. 지금 그 불 안 들어와 있어요 지금 티아마트가.
티아마트는 원래 아무것도 없었잖아요.
아니 이거 도전권.
그 삼 년 보상.
아,
행운 도전권.
아, 나 귀환했는데.
아,
근데 도전권은 상자
그때도 이게 있었나?
예, 있었어. 이런 거 있었어. 이 상자 누가 룻 안 했는데?
개인 롯.
개인 루 누가 안, 어.
돼 있는 상자.
아, 나 하나 안 했다.
아이 그
어, 다시 와요.
빨리 와요.
여기에 도전권 다섯 장이 더 있어. 근데 이걸로 그거,
예.
아, 이거 안 떴다.
아, 이거 아니고.
아이템 교환은 팔 일부터 할 수 있대요. 이
엔피씨한테, 아, 팔 일부터 다음 주 이후에 갖고 있으면 되겠네요.
네. 예. 대신 모은 걸 사
오케이.
아, 소환 없으니까 더럽게 불편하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사라진다.
음, 다시 와요. 어디서 오고 있어요?
호텔 지금 비행하는 중.
음,
귀환이 다 쿨이라 가지고.
정보 누가 드셨어요?
저요.
링크 한 번만. 오케이. 자랑해줘야 돼.
<laughs>
<laughs>
두 개 먹었는데.